아, 보시다시피 갓길에도 그렇게 많은 작은 돌멩이들이나 아, 뭐 유리조각 어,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없습니다. 아, 생긴 지 신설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도로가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. 아, 현재 창기마을을 지나는 중입니다. 창기마을. 아, 아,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예, 로드를 타고 출퇴근을 했는데 예, 오늘은 엠티비를 타고 왔습니다. 아, 제 로드 자전거 어, 집 세트, 집 휠 세트에 어, 대청소, 예, 대청소 중이라서 어, 집 본사에 약간 트러블이 있는 관계로 어, 수리차 좀 맡기고 아마 한 일주일 정도는 걸릴 것 같네요. 그동안 어, 스캇 엠티비를 이용해서 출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예, 달도 보름달이 가까워지는 건지 아니면 보름달 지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많은 달이 상당히 밝습니다. 예, 제 우측으로 어, 달이 어, 밝은 빛을 내면서 저를 비춰주고 따라오고 있, 있군요. 네, 어, 왼쪽으로 어, 새로 난 길이 울산까지 고속국도로 이어지는 길이고요. 어, 저는 그쪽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우측 어, 월평 삼거리 쪽 어, 웅상 덕계 쪽으로 빠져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제 스캇 엠티비 자전거는 이십구 인치인데, 어, 타이어의 접지면이 아직 그래도 두껍다 보니까, 어, 제 로드 몰대하고는 확연하게 좀 차이가 납니다. 어, 속력을 내가, 속력을 내서, 어, 어느 일정 정도의 속도가 오르면 상당히 스피드를 즐길 수가 있는데, 그 안에 도달하기까지는 타이어 아직 접지면이 있고 바람 저항이, 어, 계산하다 보면 로드와는 아직은 좀 비교가 되질 않네요. 어, 무게도 로드는 거의 육 킬로그램 후반대, 칠 킬로그램 초, 육 킬로그램 후반대지만은 이 스캇, 어, 엠티비 자전거는, 어, 완성품 기준으로, 저는 조립해서 만들었지만은 완성품 기준으로 구 점 오 킬로그램, 어, 이것저것 페달 달고 지금 뭐 여러가지 액세서리를 첨부한 입장에서는 한 십일 킬로그램에서 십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느껴집니다. 칠 킬로그램대하고 십일 킬로그램하고 사 킬로그램 차이인데, 어, 속도를 내기 위한 과정, 즉 십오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, 어, 많으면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까지, 어, 속도를 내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파워의 차이가 납니다. 지금은 옛 칠 번 국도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. 전조등 불빛이 상당히 밝고 좋네요. 회사에서 출발한 지 한 이십이 분 정도 지났습니다. 아, 아, 우측으로 달님이 굉장히 밝게 저를 비추고 있습니다. 오, 푸른 교통. 예, 오늘도 무사히, 예, 월평교차로, 예, 한 이백 미터 전입니다. 아니, 한 삼백 미터 전이네요. 아, 어, 노포차고지 출발한 지 약 한 이십오 분 정도 되고요. 현재는 월평 삼거리, 삼거리가 아니죠, 이제는. 월평교차로 한 이백 미터 남겨둔 상태입니다. 예, 현재 월평교차로 백 미터 전입니다. 예, 여기는 조명이 있어서, 어, 촬영하는데 화질도 좋고, 어, 시야가 참 좋습니다. 예, 직진 신호가 터져서 네, 교차로 지나갔습니다. 라이딩을 하면 왜 이렇게 콧물이 <laughs> 자주, 왜 그럴까요? 아, 준비 운동을 안 하고 바로 자전거에 앉아서 라이딩을 했더니, 아, 오르막길, 아, 경사도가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상당히 허벅지, 예, 종아리에 부담이 됩니다. 아, 아, 라이딩 할 때 근육이 피로하거나 더 이상 힘이 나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는 복식호흡을 한 세네 번, 많으면 대여섯 번을 통해서, 어, 산소가, 어, 헤모글로빈으로 바뀌어 우리 근육에 도달할 수 있도록 복식호흡을 해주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어, 자전거 타고 라이딩 하면서 복식호흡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, 예, 어, 코나 입으로 공기를 들이마시면서, 어, 가급적이면 코로 들이마시면 좋겠지만은 호흡이 힘드실 때는 코와 입 동시에 다 쓰셔도 됩니다. 들이마시면서 그 공기가 아랫배, 아랫배로 통하게 하여 배가 볼똑하게 튀어나오도록 그렇게 복식호흡을 하면서 라이딩을 하시면, 어, 순간 피로감이 조금은 덜 합니다. 특히 uphill 마지막 구간이나 장시간의 장거리에 라이딩을 하실 때도 효과적이고요. 뭐 모습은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숨소리로 코나 입으로 들이마시면서 배가 그 들이마신 공기에 의해 앞으로 볼똑 튀어나오도록.
예, 들이마시면서 최대 정점에 올랐을 때 잠시 아랫배 힘을 주고 조금 일, 이 초 정도 쉬었다가 내쉴 때는 천천히, 예, 입으로 코로, 안 되면 그냥 훅 하고 내쉬어도 됩니다. 이래 복식호흡을 할 때, 어, 쌓여지는 우리 몸속의 공기는 헤모글로빈으로 바뀌어서, 어, 각 근육에 도달하여 근육이 다시금 힘을 받을 수 있는 산소 공급의 주 원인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순간적으로 피로도도 좀 나아지고요. 어, 라이딩 할 때 먹는 음식이나 보급으로 원기 회복을 할 수 있지만 이 복식 호흡으로도 충분히 원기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현재는 덕계 지하차도 옆에 옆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예, 지금은 덕계 큰길, 어, 어, 좌측으로 메가마트가 보이는, 있는 그 큰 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신호에 걸렸습니다.